아저씨, 아저씨.
예?
네.
어?
아, 뭐야?
이런, 이런, 다짜고짜 갑자기.
네. <laughs> 뭐 하시고 있었어요?
나 당황스러워라.
당황스럽네요. 아, 죄송해요.
<laughs> 네?
뭐 하시고 있었나요?
아, 저희 경치가 너무 좋아가지고.
네.
어디 가요?
지금, 서울 땅 좀 보고 있었어요.
네, 저쪽에 네, 구름도 많고.
<laughs>
네, 구름도, 구름 한 적 없다고 방금.
오늘 구름 한 점 없는 날씨인데, 네.
네.
그냥 저는 그냥 뭐 건물 좀 보고 있었습니다.
네, 네, 제가 구름이니까요.
네.
네.
네, 오늘 두 분의 뭔가 의상이나 헤어 메이크업의 매력 포인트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우리 성훈 군이 또 확 변신했잖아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아련함과 강렬함이 둘 다 들어가 있는.
비율이 너무 좋아요, 두 분 다. 그냥
너무 올렸다, 형님.
몇 등신 같아요?
막 구등. 와, 지금 거의 막 10등신인데요?
이 붉은 머리 한 이유는요, 약간 강렬함도 있지만 보이지 않는 아련함과 그런,
겉으로는 강한 척하지만 속에는 아픔이 있는,
그쵸, 보이지 않는 그런 아픔과 상처가 있는 그런 색깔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네,
아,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네,
외강내유.
뭔가 힘들게 촬영하고 있을 다른 팀 동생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낸다면?
얘들아, 잘 지내지?
러브하우스?
시골에서 이렇게 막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렇게 막 잘 지내지?
그거 우리 할아버지 한 거 아니에요?
네.
장난이고, 우리 동생들 너무 보고 싶고, 또 형들 없이 어디 아프진 않을까, 또 밥 챙겨주는 사람 없이 밥 굶고 있진 않을까.
네. 아프진 않니 많이 걱정돼 행복하겠지만.
네,
역시 낼 팀은 목소리로
서원 모아, 서원 모아.
네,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하나도 안 맞죠? 네. <laughs>
<laughs>
과연 다른 유닛 친구들이 보고 싶어 할까요?
네. 아, 당연하죠. 지금 막 평소에 제가 동생들한테 인기가 많은 걸로 또 이게 유명한데,
알죠? 그리고 났으면 편집되고 다니엘 보드 타고 막 웃으면서 <laughs> 나오는 거. 야, 잠깐만, 깜짝이야.
왜?
지성이 형 너무 잘생기게 나와.
어?
나 카메라 보고 있는데
아, 나 진짜, 방금 나 진짜 뒤에 귀신 있는 줄 알고 나 진짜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아니, 나 진짜 깜짝 놀랐어. 너무 잘생기게 나와.
잠깐만.
대박이야.
와, 진짜 오늘 약간 미모 포텐 터져가지고 난리 났어요, 진짜.
와, 뭐야. 아, 안 되겠어. 짜증나.
제가 염색을.
에이씨.
곧 발매와 동시에 월드 투어 확정이 돼가지고 워너블에게 저희는 멋진 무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부터 열심히 준비할 거고요.
진짜 오늘 잘생겼다. 네.
네, 오셔가지고 즐거운 추억 많이 만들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한마디 짧게 부탁드릴게요.
돌아버려!
안녕, 워너블.
아, 뭐라고 왔어요?
뭐가 왔어?
막내팀한테 텔레파시가 왔는데 형아들 열심히 하고 이따 집에서 보자고.
네. 네. 아,
진짜?
이런 내용이겠지.
역시 그 맏형들을 생각해주는 건 막내 팀밖에 없네요.
맞아요, 맞아요. 정말 감사하다고 한 번 더 제가 텔레파시를 보내겠습니다.
찌릿찌릿 찌릿찌릿 찌릿찌릿.
보냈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찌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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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너네의 그 에너지를 보여주렴. 찌릿찌릿 찌릿찌릿.
아마 그 친구들은 저의 진심이 닿아서 지금 열심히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요.
내가 봤을 때 지금 몸을 가만히 있지 못할 거야. 우리 에너지를 받.
네, 에너지가 막 저희께 자꾸 넘어와가지고.
갑자기 왜 이렇게 에너지 나오지? 무슨 일이야 이러면서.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Yo, yo, let's get it. Come on.
요.
예, 이 캠은 구름캠이라고 무조건 나오는 구름캠입니다.
Yeah. 아, 구름 캠.
네. 지금 여기에 더힐 팀이 있고 트리플 포지션 리노미가 있는데, 네, 일단 더힐 팀부터 자랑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요.
일단 저희 팀은 둘의 목소리가 케미가 굉장히 좋아요.
네. 네.
여러분들이 이제 상상하신 이제 대희와 옹성우의 목소리가 그 잔잔한 그런 감성곡에 굉장히 잘 묻어나서 기대하셔도 좋을 겁니다.
네. 네, 다음 팀.
네, 안녕하세요.
네, 트리플 포지션.
네. 네, 저희 트리플 포지션은 일단 강다니엘 군과 그리고 박우진 그리고 저 제니가 있는데요.
네. 네. 네, 제니.
올 여름을 강탈하고
네.
강탈이요?
강탈. 여름을 훔쳐가겠다고?
네, 여름 훔쳐가겠습니다. 여름 좋다.
강탈하나요?
퍼포먼스?
저희의 또 퍼포먼스가 굉장히 더 귀여우면서도 그런 신나는 함께 즐길 수 있는 무대.
아. 누가 제일 귀여워요?
아무래도 저 제니가
제니지 뭐 제니.
제니?
요즘 제니가 굉장히 그 귀여움을 굉장히 좀 연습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예. <laughs> 네.
그럼 연습하고 있는 귀염 한번 보여주세요.
잘하는 것보다도 열심히 하고 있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넘어갈게요.
네.
예.
네네네.
네, 또 우리 리노미 팀 어떻게 한번 리노미 팀 자랑 한번 해주세요.
잘해.
노래를 세 팀의 노래를 모두 다 들어보셨을 텐데. 네.
저도 들어봤어요.
아, 들어보셨어요?
전
저도 들어봤어요.
아, 들어보셨어요?
벌써 카피를 했어요. 벌써 카피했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혼자 숙소에서 계속 부르고 있어요.
맞아요. 혼자 숙소에서 기타 치면서 옆방에서.
어허.
우리 팀 거 안 부르고 자꾸 형들 거 부르고
그 정도.
그러니까
있어요.
아, 그럼 그 정도.
아니 밤낮없이 자꾸 옆에서 기타 치면서 불러가지고 옆방인데 시끄러워가지고 제가
네. 그래서 혼자 부르고 있어요 이러고. 너무 좋아요.
비 오는 날 들으면은 더 좋을 것 같아서 빨리 장마철이 왔으면 좋겠어요.
아. 네. <laughs>
굉장히 감성적이고 그런 노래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약간 감성에 젖을 수 있지 않을까.
오늘 켜줘. 화이팅 하시고요.
네.
한번 켜주세요. 한번 켜주세요.
뭘 켜요?
뭐라도 하나 켜봐.
<laughs>
켜줘 이거?
켜주니까 뭐라도 하나 켜봐 뭐라도.
아무튼 유닛 활동.
네.
야.
아, 불을 켜줬어요.
센스쟁이. 아.
아. 짠. 에. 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영군.
네. 안녕하세요.
제가 찾아온 이유가 있습니다.
네.
남바한 팀을 못 만나봐가지고 제가 찾아왔는데 우리 남바한 팀 한번 자랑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남바와는요, 우선 나이대도 가장 어리고요.
네.
그리고 저희 무궁무진한 아주 발전 가능성이 아주 높은 야성적인 그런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아, 또 전 너무 기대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우리 진영군 감사합니다.
네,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성훈캠이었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화이팅!
네, 그냥 닦고 그런 거 쉬는 거 없이
근데 쉬는 거 안 하고 그냥 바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wannaone 이거 유명하지.
하나, 둘, 셋.
나 안 됐어.
나 몇 등이야?
나 불편을 드려 죄송하다.
나도.
나 불편을 드려 죄.
아, 안 돼.
아니 그러면 불편을 드리면
저 된 거죠?
됐어.
아, 나 셀카도 찍어.
아, 관리자의 권한으로.
나 30분 됐는데 두 개 되면 안 되는 거지?
아, 망했어. 망했어.
나 30분 됐잖아.
아, 망했어.
하나만 해. 그럼 하나 다 지워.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왜?
지영. 페이지 없어졌어.
나 페이지 없어졌어.
어? 29분이야. 너도 안 됐어. 너도 안 됐어. 너도 안 됐어.
29분이야. 안 됐어. 안 됐어.
이게 이거 아니야? 너?
어, 맞아. 이거 올라간 거예요? 왜 올라갔어 이거? 나 분명 안 올렸는데?
관리도 안 됐어. 29분이야.
망했어.
나 안 됐어요?
그니까 너랑 나랑 30분하고 31분 이렇게 둘 다 돼가지고. 아, 나는 왜냐면 난 정확했어 시간이.
아니 나도 정확했어요. 나 30분 했어.
아, 난 진짜 나는 초까지 쟀어.
아니 나도 초했어. 나 59분에 올렸어.
나 폰으로 초 쟀는데?
에이 뭘.
지금 아직도 안 나왔어 우리? 나올 것 같은데. 이러다 나오는 거 아니야? 나는 왜냐면 나는 초를 제거했는데. 다들 초를 쟀나 그러면?
오늘은 기필코.
아, 이렇게 길게 쓰면 돼?
이게 뭐 용량이 문제가.
사진하면 안 될걸요?
야, 넌 안 될 거니까 저기 나가.
나 58초 눌러야지.
죄송하지만 저 내일 펜스는 제가 잡겠습니다.
아, 사진 지울까?
사진 지워. 사진 올라. 그게 늦게 올라가 용량 때문에.
오케이. 이거 어떻게 지우는 거야? 어떻게 지우는 거지?
야, 민야.
네?
지우려고 하지 마. 지금 10초 남았어.
아, 큰일 났다.
저 오늘도 광탈하시네. 6.
아, 뭐야?
나 됐을 것 같아.
나도.
나 느낌 왔어 지금.
아, 29분이네.
야, 너 안 돼. 윤지성.
탈락이네.
윤지성 없어?
없다고?
왜 없어? 나 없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도대체?
아, 너무 아쉬워 나 이거 진짜로.
아까 막 이거 당첨되는 사람이 있어.
이거 또 하려고 했는데 또.
<laughs> 우리 이거
아니 내가 아까 나 일부러 어제 두 개 올라가서 일부러 하나만 한 번만 눌렀단 말이야.
계속 누르는 거 너무 귀엽다.
아, 이거 서버 좀 늘리자.
잘래.
아니 나 글이 너무 길어서 그런가 내가? 그렇게 길지도 않은데.
아, 나 그럼 내일 펜스 못 잡아? 나 그럼 응원상은 못 받아?
뭐야, 나 올렸는데. 아!
뭐야, 배악이야?
누구야? 임주야! 아, 실패했어. 아.